안녕하세요. 먼슬리로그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포라에서 구매한 요 바닐라 scent, 뭐라고 써있더라? 바닐라 Favorite. 현재는 요 바닐라 Favorite은 없는 것 같고 남녀 공용으로 되어 있는 구성이 또 새로 올라왔더라고요. Seasonal 아이템으로 세포라에서 구성을 해서 디스커버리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냥 수시로 검색을 해보시면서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이게 이제 직구가 안 되잖아요. 배송 대행을 끼던지 구매 대행을 하던지, 그 배송비를 생각하면은 요거 하나만 구매하는 건 조금 아깝고, 그래서 만약에 세포라에서 구매하실 때 디스커버리를 한번 검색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구성으로 묶여져 있는 패키지가 있다면 구매해 보시는 걸 권장 드려 볼게요. 향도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8개? 메이저 브랜드도 있는데 그 외에 뭐 스몰 브랜드, 약간 특이한 브랜드들도 있어서 그래서 구매한 것도 있어요. 여러 가지를 경험해보기 되게 좋다. 그리고 <laughs> 얘가 이제 바닐라잖아요. 바닐라 향. 바닐라 라떼를 사왔어요. 핑계대면서 단 거를 먹어보자. <laughs> 시향 전에 바닐라에 대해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면 많이 아실 거예요. 바닐라 아이스크림에서 느껴지는 향, 혹은 바닐라 케이크, 그리고 슈크림에도 쓰이죠. 바닐라 빈, 검은 깨처럼 있는 아이들이 바닐라 향을 가지고 있는데 풍미도 높여주고 잡냄새도 잡아주고, 그래서 요리 식향에도 많이 쓰이고 그리고 실제로 조향에도 많이 쓰인다. 수업할 때마다 바닐라 향을 찾으시면은 천연이랑 케미컬을 같이 시향을 해드리는데 천연은 되게 생소하게 느끼시죠. 보통 absolute를 평소에 맡아보기는 힘드니까. 우리가 평소에 느끼는 바닐라는 케미컬, 바닐라 빈을 한 번 더 가공한 그런 달콤하고 부드러운 향들인데, 바닐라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에는 더 밀도 있는 향이기 때문에 콩 껍질에서 느껴지는 떫은 향도 느껴지고, 그 바닐라 구성 성분으로 파고 들어가면 되게 발사믹하고 진득한 시나믹한 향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고 시향을 해보도록 할게요. 브랜드는 총 8가지, 보이 스멜스, 줄리엣 해즈 어 건, 메종 마르지엘라 레플리카, 네스트 뉴욕, 스카일라, 더 세븐 버츄스 맞나? 빅터 앤 롤프랑 입생로랑 뷰티. 줄리엣 해즈 어 건이랑 보이스멜스는 이렇게 패키지가 있고요. 그 외에는 이렇게 페이퍼. 그 중에서도 브랜드의 이미지가 나는 건 되게 그나마 좀 고급스럽고, 입생로랑이라든지 마르지엘라는 그래도 신경을 썼다.
얘는 뭐냐? 스카일라는 패키지도 없다. 시향은 미리 다 해봤고 하루 이틀 전에 3일 전에 해보면서 베이스까지 느껴봤을 때 너무 다 달라요. 바닐라를 다양하게 해석하는 방법을 느낄 수 있었어요. 바닐라 좋아하시나요? 저는 솔직히 잘 안 써요. 쓰더라도 메인으로는 쓰기 힘들다. 개인적인 취향으로. 나중에라도 새로운 향을 만들 때 만들어서 써보기는 하겠는데 저만의 해석을 또 하겠죠. 너무 당연한 소리잖아. 그럼 먼저 보이 스멜스 먼저 해볼게요. 시향지 가지고 왔고요. 보이 스멜스는 제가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이렇게. 얘는 처음에 맡자마자 되게 트렌디하다. 지금 출시하고 있는 많은 브랜드에서 느껴지는 이미지가 있다. 플러스 나는 못 쓰겠다. 처음에는 정말 매트한 먼지 느낌이 확 나고요. dusty한 그런 공기감이 있고, 그러면서 지하실에 묵은 듯한 먼지가 있는데 그 지하실 공간이 되게 세련됐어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sweet한 느낌, 바닐라 무드도 있고 amberic하고 묘하게 매끈하고 후추 같은 입자가 있는데 깨끗한 사진에 노이즈 필터를 팍 넣으면 이런 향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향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좋은데 내가 평상시에 쓰기에는 조금 나와 이미지의 괴리가 크다. 정리해보면 여성분들은 호불호 없이 되게 편안하게 혹은 가을 겨울에 쓰시기에 좋고, 남성분들은 genderless한 무드를 원하시거나 모델분들이 쓰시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줄리엣 해즈 어 건 요거예요. 요거는 바닐라 바이브인데 홈페이지 가니까 공홈에서 인기 베스트 제품이라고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이 아이들 중에 바닐라를 거의 못 느낀 건 오히려 바닐라 바이브, 이 8개 중에 바닐라가 없는 건 아닌데 herbalic하고 라벤더, 통카 그런 쿠마린 노트가 기조로 있어서 남성 스킨 향처럼 느끼실 수도 있겠다. 그런데 그거를 전반적으로 아이보리 색깔 나는 반투명 포장지로 감싸놓은 느낌, 그게 이제 바닐라 노트인 거죠. 그리고 묘하게 minty하기도 해요. 화하고 fresh한 노트도 가지고 있어서 남녀 구분 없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weet한 무드가 없어서 남성분들도 나쁘지 않겠다. 얘는 메종 마르지엘라 By the Fireplace. 얘는 진짜 모닥불 피어져 있는 공간이 생각이 나고 캠핑하는 야외 약간 러프한 느낌도 가지고 있어서 장작불 향 나는 특이한 향을 원하신다면 요거를 쓰시면 좋겠다. 잔향에서는 모카커피나 헤이즐넛처럼 고소하고 nutty한 느낌이 있는데 쿠마린과 다르게 진짜 로스팅, toasting이 되게 잘 되어 있는 향이 느껴지거든요. cedarwood의 이미지도 가지고 있고 이름 그대로 탁 연상이 되는 재밌는 향이다.
그 다음에 네스트 뉴욕. 얘는 perfume 오일이거든요. 오일이다 보니까 다양한 사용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얘는 모발에 바르셔도 되고 몸 전신에 소량씩 혹은 로션이랑 섞어서 그런 재밌는 제품이다. 그런데 얘는 바닐라를 빙자한 fruity한 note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바로 느껴지는 floral note, 거기에 peach, apricot, 바닐라보다는 진짜 꽃향기, fruity한 note를 원하시면 얘가 맞습니다. 그렇다고 바닐라가 아예 없는 건 아니고 바닐라가 밑에 있지만 전체적으로 정말 peach가 도드라지는 친구라서 중간에 가끔씩 느껴지는 white floral의 빡빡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약간 코코넛 노트 오일을 잘못 쓰면 치고 빠지는 빡빡함. 얘는 진짜 feminine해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스카일라. 제가 미리 적어놓기로는 네스트랑 마르지엘라를 반반 섞어놓은 이미지예요. 자라 우먼에서도 맡아본 것 같고 진짜 한 끗 차이로 미용실 냄새, 그러면서 white floral의 전형적인 단조로운 이미지도 가지고 있어요. 얘도 잘 모르겠었다. 그리고 얘는 더 세븐 버츄스. 그러니까 스카일라랑 제가 비슷하다고 써놨는데 그거를 좀 더 rounding되고 조금 더 다듬어 놓은 이미지? 이들이 소개하고 있는 향조는 그대로 느껴져요. Pear라든지 rose, 바닐라, 카라멜. 얘는 그래도 좀 제 코에서는 완성도가 조금 더 있게 느껴진다. 다음으로 빅터 앤 롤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진짜 꽃향기, 완전 꽃향기. fruity하고 peachy한 느낌은 거의 안 느껴지는 이쁜 꽃향기로 마무리가 된다. 잔향에서는 쿠마린 노트, 향조가 변조가 확실하게 있다. 그래서 얘는 그래도 가격대가 좀 있었거든요. 얘는 그래도 향조의 변조가 있으면서 만들려고 한 느낌이 나는 그런 향수다. 얘는 마음에 든다. 근데 바닐라보다는 바닐라를 밑에 깔고 있는 그냥 이쁜 꽃향기로 정리를 하면 되죠. 마지막으로 요거 입생로랑의 블랙 오피움. 얘는 유명하죠. 근데 어디 갔어? 사라졌어? 찾았다. 블랙 오피움. 마르지엘라에서 느껴지는 묘하게 고소한 탄내가 살짝 있으면서 그게 지나고 나면 갑자기 미용실 냄새나요. 꽃향기, 샴푸향, 또 지나고 나면 자스민 혹은 orange blossom. 얘는 그래도 천연에서 느껴지는 그런 향조를 잘 묘사를 해놨다. 블랙커피 어코드, 이것도 공감이 돼요. 아메리카노, dark한 커피빈의 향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바닐라보다는 sensual한 향조가 있는 꽃향기, 값어치가 있을 것 같은 향. 얘는 사면 좋겠다. 추천.
일단 여기까지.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해야겠죠? <laughs> 개인적으로 블랙 오피움이 좀 마음에 들었고요. 향조가 조금 구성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커피향, orange blossom, 그리고 cedarwood, patchouli까지. 근데 이 아이들이 흐름이 짝짝짝 잘 이어지면서 잘 느껴진다. 지금도 느껴보면 촉촉하고 물기 있는 그런 시원한 patchouli 향까지 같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커피 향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그거를 전반적으로 꾸며주는 orange blossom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메종 마르지엘라도 좋은데 얘는 약간 공간에 뿌리면 좋을 것 같은 향이에요. 오히려 향수로 쓴다기보다는 캔들이라든지 룸스프레이가 있다면 이런 계열로 쓰시면 좋겠다. 그 정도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나니까 별거 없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추워.